국민연금기금이 SK이노베이션과 SK E&S의 합병에 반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주주가치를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다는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 국민연금기금 수탁자 책임전문위원회는 이십이일 제십 차 회의를 열어 SK이노베이션 주주총회 의결권 행사 방향을 심의하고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결정의 주된 요인은 주주가치 훼손에 대한 우려가 크다는 이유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SK이노베이션 지분 육 점 이 퍼센트를 보유한 국민연금이 SK이노베이션과 SK E&S의 합병에 반대하기로 결정함에 따라 이십사 점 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한 개인 투자자 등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도 합병 원점 재논의를 요구했습니다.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은 오는 이십칠일 SK이노베이션과 SK E&S의 합병 승인 주총을 앞두고 에스케이그룹이 빚에 대한 불감증과 거버넌스에 대한 이해 부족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남우 회장은 논평을 통해 에스케이그룹은 배터리 등 주력사업 부진 속 방만한 투자로 차임금이 백십육조 원 돌파해 빚이 많은 그룹 일 위에 올랐다면서 지난달 십칠일 이사회 결의 후 SK이노베이션 주가는 십사 퍼센트, 에스케이 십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최근 에스케이그룹을 비롯해 두산, 셀트리온이 계열사 간 합병을 통해 주주가치를 훼손한다는 사회적 비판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는 정부의 밸류업 프로그램에도 역행한다는 지적이 거셌습니다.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금융감독원 등 금융당국도 이들 대기업을 옥죄면서 일반 주주가치를 훼손하는 합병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지난 이십일일에도 기업 지배구조 개선 관련 학계 간담회 자리에서 일부 회사들의 불공정 합병, 물적 분할 후 상장 등 사례가 계속되고 있다고 연일 날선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복현 원장의 이 같은 발언은 두산을 겨냥한 것으로 알짜 회사인 두산밥캣을 두산에너빌리티에서 두산로보틱스로 옮기는 지배구조 개편안이 결국 대주주에게 유리한 합병 교환 비율을 산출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팔일에도 그는 기자들과 만나 만에 하나 조금이라도 부족함이 있다면 횟수에 제한을 두지 않고 지속적으로 정정 요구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미 금감원은 중요사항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다며 두산에 한 차례 증권신고서 정정을 지시했습니다.